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EX대전쟁 미래편 3장 달. 저번에 찍먹을 좀 해봤죠. 뭔가 될 듯 안 될 듯 하는데 요게 허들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좀 될 것 같아 보였는데 얘가 알파카가 튀어나와요. 시간 되면은. 그래서 초반에 극딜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딜이 부족해서 추가를 해보다가 별의별 생각을 다 해보다가 결론은 되게 심플하게 났어요. 일단 고기값이 없기 때문에 고기를 줄여주고요. 모든 것은 발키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발키리가 멈추고 그 사이에 노수가 들어가서 한두 대라도 더 때려주면 그러면은 뭐 엄청난 딜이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은 당연히 살아야 되고요. 요 4고기로 버텨지냐? 운이 좋으면 버텨집니다. 운이 안 좋으면 안 버텨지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시간을 되돌리면 되겠죠. 일단 각은 나왔으니까 제가 알파카가 나와가지고 실패를 했는데 요거 녹화하기 전에 알파카가 안 나오고에 더 빨리 때려잡으면 되지 않을까 약간 운에 기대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시간을 되돌려야 되기 때문에 속업을 써놨고요. 초반은 뭐 워낙 노수가 든든하기 때문에 노수가 다 해줍니다. 1245원만 내주면은 돈을 만렙을 찍어줘요, 혼자서. 아주 대단한 친구고 좀 속업해도 되지 않을까? 제가 요거 귀찮아가지고 조금 더 빨리 하려다가 날려먹은 적이 좀 있어가지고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체력이 60만에서 40만 조금 넘으면 튀어나오더라고요. 보고 있으면 되죠. 그리고 여기서 신경을 써줘야 될 게 대포를 빨리빨리 쏴줘야 된다는 거. 이 대포가 트롤을 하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무트가 쏠 때마다. 그렇게 프로그램이 돼 있나 봐요. 조금 기다렸다 쏠 걸 그랬나? 또 찰 것 같은데? 그럼 아무 때나 쏴주면 됩니다. 그것만 좀 신경 써주면 돼요. 오케이. 얘 노수 나가 떨어지면은 한 두 세트 정도 뽑아주시고, 자, 여기서 발키리가 기가 막히게 멈춰줘야 되는데 못 멈췄고, 일단 이제는 내 손을 떠났으니까 속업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키리 아직 살아있죠? 이게 발키리가 나가자마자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요 대포 덕분에. 방금도 대포 덕분에 없는 걸로 인식돼가지고 얘가 사거리가 320이고 발키리가 350이라서 빨려 들어가진 않는데, 얘도 이속이 빠르고 발키리도 이속이 빠르고 그래가지고 대포 쏘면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자, 일단 딜은 잘 되고 있고요. 돈도 많이 남아돌죠. 근데 조금씩 밀리는 거는 기분 탓인가? 발키리가 멈춰줘야 돼요. 발키리가 해줘야 된다. 오케이. 드디어 한 번 해줬고.
이럴 땐 괜찮은데 요럴 때 멈춰줘야 돼요. 지금 기가 막히게 또 대포가 트롤을 해가지고 발길이 죽이고 무트 헛방치고, 귀신 같죠? 대포를 아예 안 쐈으면 좋겠는데 그건 내 맘이 아니니까. 그리고 좀 돈이 남는 것 같아서 다른 애들을 넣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또 기가 막 귀신같이 부족해요. 큰 도움은 안 되고. 그리고 요게 또 대형 유닛 뽑을 돈이 마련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결론은 이렇게 심플한 게 최고다. Simple is best다. 그렇게 나왔어요. 자, 대포 쏴버리고 들고 있어봤자 도움 안 돼. 자, 무트 둘 쌓였죠? 아주 좋아요. 이게 안 쌓이는 경우도 많은데 쌓였어요. 일단 발키리가 크게 활약을 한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쌓였고, 무트 둘이 동시에 쏘는 건 기분이 아주 안 좋고요. 그러면은 둘 다 맞을 순 없죠? 그럼 한 놈이나 마찬가지네? 아, 근데 히트백이 안 될 수 있으니까 둘 다 때릴 수 있죠. 자, 이제 발키리가 무트를 보호를 해줘야 된다. 죽더라도 네가 대신 죽는 역할을 충분히 해줬고요. 자, 터졌죠? 터졌어요? 한 번에 되나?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알파카 나와요. 빨리 깨야 돼, 빨리. 40만이니까 성 부시는데 무트 둘이 패면 금방 부시거든요? 한 번에 깨나? 아까는 무트가 안 쌓이고 알파카가 기어 나오던데 무트가 둘이 쌓이면은 충분하다. 끝. 아, 되게 쉬워 보이죠? 놀랍죠? 응, 쉬워가 아니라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덱을 잘 짰다. 귀신 같다. 아, 뭐, 어휴, 보물까지 나와주면 thank you고. 자, 요렇게 해서 놀랍게도 EX 대전쟁으로 미래편 3장 달까지 2020년 1월 1일 날 시작한 프로젝트잖아요. 연말에 완전 정복을 했다. 완벽하다. 이것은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1년에 걸친 대하서사시 같은 느낌? 이제 요걸로 이제, 딴 일 없으면은 저쪽에 업데이트 없을 때마다 레전드 스테이지 올라가면 되니까요. 그러고 놀면 되겠네요. 아, 수고했다. EX 완전자 폭물을, 이제 강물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맞나? 고양이 무트 3형태 본능이 해방. 그게 크죠. 본능이 해방. 뭐 지금 당장 본능을 깨울 건 아니고요. 아유, 뭐 프리미엄 세일 감사하고요. 통조림도 받고 thank you고.
본능의 해방. 이거 크죠? 나중에 위급할 때마다 하나씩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막혔을 때마다, 이럴 때마다. 일단 다크라이더 본능이 제일 개쩐다고 하는데, 파동 공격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공격력 다운 무효, 뭐 생산 코스트 할인도 있네. 공격력 up하고 막 생산 코스트 할인하고 파동 공격 미친듯이 막 뽑아내면은 개쩔지 않을까. 뭐 그런 꿈이 있고요. 아, 이거 보기만 해도 행복하네. 열파 공격을 또 해줘야겠네. 어우야, 오우야. 자, 얘네들이 과연 본능을 깨우면은 저쪽에서 쓸만할 것인가? 그런 걸 또 구경하는 재미가 남아있는 그런 EX 대전쟁이 되겠습니다. 이건 2021년도 EX 대전쟁 본능 프로젝트가 되겠네. 일단 무트는 진화합시다. 내가 깬 거니까 이번에. 자, 드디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락 됐고요. 시즌3 여기 깬 걸로 일단락하고 시즌4는 EX 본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